로봇 청소기를 사고 유선 청소기를 하나 사는 게 괜찮은 것 같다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 그래서 내 친구가 야, 빗자루 써. <laughs> 운동을 좀 해. 그렇게라도 <laughs> 움직일 생각을 하란 말이야.
무슨 생각해? 연비생각! <laughs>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?
안녕, 반가워. 오늘도 캠방 시작할 겁니다. 어제 또 제 친구 왔잖아요. 그래서 되게 웃겼던 게 뭐였냐면 친구랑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자취를 하잖아요. 그래서 자취하면서 내가 자취 물품 살 걸 얘기해줬어요. 그래서 막 아니 나는 좀 맥시멈으로 살잖아. 이러면서 막 나는 좀 그렇잖아. 이러면서 이랬더니 야, 너 혼자 살 거야. 뭐 어떻게 뭐 <laughs> 왜 다 전자식으로 해야 되냐면서 그 얘기도 했어. 내가 이제 청소기를 자동 청소기 있죠. 그 청소기 되게 괜찮대 이러면서 맞아, 로봇 청소기. 그래가지고 내가 그게 로봇 청소기가 무선 청소기보다 더 싸요. 근데 유선 청소기들은 매일매일 쓰기에 되게 귀찮단 말이에요. 되게 불편하고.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이제 무선 청소기를 많이 사는데 그럴 바에야 턱이 없으면은 로봇 청소기가 더 싸니까 로봇 청소기를 사고 유선 청소기를 하나 사는 게 괜찮은 것 같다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 그래서 내 친구가 야, 빗자루 써. <laughs> 운동을 좀 해. 그렇게라도 <laughs> 움직일 생각을 하란 말이야. <laughs> 뭐 집에 전 자동화를 시킬 거야? 그럼 너는 뭐야? 거기 기생해? <laughs> 네가 거기서 그 집에서 하는 일이 뭐야? 이러면 <laughs> 나한테 야, 청소도 로봇이 다 해주고 쓰레기도 분쇄기가 다 해주고 그럼 네가 하는 게 뭐야? 이러면 친구분 너무 웃기다고? 그래서 내가 얘한테 맨날 그랬어요. 제발 같이 방송하자 그랬어 내가. <laughs> 저랑 이제 대학교 친구거든요. 그래서 대학교 거의 지금 3년 4년을 같이 있으면서 오만 우와 저런 일도 있을 수 있구나 했던 모든 일들의 그 중심에 있는 친구야. <laughs> 그 친구가 이제 군대에 가가지고 운동을 진짜 많이 한대요. 그래서 이제 또 열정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니까 너무 열심히 배드민턴을 치다가 배드민턴 채로 자기 다리를 친 거야. 그래서 여기 멍이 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집에 엄마 아빠 다 있으니까 엄마한테도 얘 배드민턴 치다가 다리에 멍 들었대 이러고 아빠한테도 얘 배드민턴 치다가 다리에 멍 들었대 이러면서 그랬는데 내 친구가 야, 골프채 쳐먹고 온 거보다 나아.
냐하.
그리고 친구랑 얘기하는데 제가 그랬거든요. 야, 곧 있으면 나 눈 공개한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야, 너 네 얼굴에서 눈이 전부인데 <laughs> 눈 공개하면 네 얼굴 그냥 다 전체 공개한 거 아니야? 그럴 거면 그냥 얼굴 공개를 해. <laughs> 아니야. 아직은 교정도 안 끝났고. 야, 뭔 필요가 있어. <laughs> 너 눈밖에 안 보여? 너 이거 노려보면. <laughs> 연비님 원래 얼공 안 했어요. 몰랐네. 야, 너 얼공을 했으면 이러고 있겠니? 이걸 덮고 하고 있겠지. <laughs> 저번에 룰렛 나온 것들이 있어요. 이렇게 있어. 너무 많아. 그 사실은 저거에 또 곱하기 2야. 빨리 하자고요? 너네가 하는 거 아니라고. 너무하다고. 야, 멤버가 시키는 12분이면 죽을 수도 있겠는걸? 자, 갑니다. 12개. 12. 조금만 건드리면 다리 부러질 것 같다고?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아, 근데 어제 내 친구가 보더니 그렇게 얘기하더라. 나 살 진짜 많이 빠진 것 같다고. 진짜 나 보는 사람마다 살 빠진 것 같다고. 너 살 더 빠진 것 같다고. 막 이래가지고 나 진짜 살 찌워야 돼. 요즘에 근데 뭔가 근육은 조금 붙은 것 같아. 근육은 조금 붙었는데 살이 빠진 것 같아요.
냐하.
그 와중에 제가 마른 돼지거든요. <laughs> 예전에 나 PT 할 때 트레이너 선생님이 이런 사람 처음 봤다 그랬어. 어쨌든 키로수는 세 가지잖아요. 뼈랑 지방이랑 근육이랑 이 세 개를 합쳐서 키로수인 거 아니야. 내가 키로수가 작은데 근육이 진짜 없는 몸이래요. 지방은 많은. <laughs> 몸에 비해서 지방이 많은 거야. 그 나보고 했던 말이 뭐였냐면은 저기 정말 삶에 필요한 그 근육만 딱 있다 그랬어. 리얼 좀, 아, 종이 아니에요. 그 정도 아니야. 아무리 그래도 나도 얘들아 사람이야. 얘는 나도 들면 무거워. 들면 무거워. 아무리 그래도 나도 사람인데. 애교 원하시는 거 있어요? 바팅이 바팅아! 바팅이 잘 왔다.
여보세요?
야, 너 멤버가 시키는 PT. 그러니까 PT를 하는, 그러니까 뭔가를 너가 운동을 나한테 시키면 되는데 이게 12분이야 지금.
아, 근데 그 헬스장에 있는 기구들이 이렇게 없으니까.
그렇지. 여기는 있는 거라고 요거밖에 없어. <laughs>
아, 덤벨.
덤벨.
덤벨 있으면은 딱 할 만한 게 어깨 운동이거든요.
<laughs> 어깨, 나의 어깨 좀 넓혀주겠어?
차라리 그냥 푸시업을 12분 동안 하시는 게. <laughs>
푸시업을 12분 동안?
예.
나 푸시업 한 개도 못하는데?
아니면은 그 12분 동안 플랭크. 이게 코어 운동이거든요.
아, 진짜 플랭크 1분도 못하는데. 일단 그러면은 나온 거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내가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게.
예.
그러면은 풀 스쿼트부터 한번 한 세트 해보도록 합시다, 여러분.
그 누님, 저는 풀 스쿼트 하라 했는데 방금 하신 거 하프예요, 하프예요, 하프.
어? 풀 스쿼트 하프라고?
엉덩이를 뒤로 빼야 돼요. 빼서 쭉 내려가야 돼요.
나 쭉 내려간 건데 이상하다. 이게 화면에 굴절이 좀 있어.
아, 굴절이 좀 있구나. 아, 일단 오케이. 뭐 내 말로 설명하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는 이번에는 윗몸 일으키기 15개.
아니죠, 아니죠.
그러면
스쿼트를 끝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하셔야죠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네.
아, 너무 운동 좋아하는 애한테 맡겼어. 아, 큰일 났어.
<laughs>
아, 마피아 크루의 김종국이야. 제가 운동 좋아해가지고 라면도 안 먹더라니까. 우리 가가지고. 자, 이렇게? 둘.
그러면은 아니 왜 스쿼트 하시는데 다리가 후들거리지?
야, 요거 맞아? 어?
아니 왜 다리가 후들거리세요, 근데?
어?
<laughs>
다리 원래 후들거리는 거야. 야, 이 정도면은 안 후들거린 거야.
아니 방이 좀 추우신가 아니면?
아, 지금 이게 에어컨 틀려져 있어서. 에어컨 바람 때문에.
아, 맞네. 에어컨 바람 때문에.
어. 여덟, 아홉, 열. 야, 다리 안 떨지 않았냐?
Nope. 거진 무슨 <laughs> 바람에 휘날리는 비닐봉지 마냥 이렇게 누나는 윗몸 일으키기 푸시업 못 할 것 같아요. 차라리 그냥 스쿼트를 3세트 더 하는 게
뭐?
두 개 합치면 5세트인데 2세트 줄여주신 거예요.
아, 그래? 그러면 스쿼트 3세트 더? 저거 푸시업하고 윗몸 일으키기 없애고?
네, 3세트. 네, 저 내가 봤을 땐 푸시업은 하다가 이제 팔이 그냥 그 뭐지? 사시나무 알죠?
어.
<laughs>
아니야! 아, 야, 나 할 줄 알아. 내려가.
내려가.
올라와. 내려가. 올라와. 잘하지?
혹시 거기 그 누나 <laughs> 입부분에다가 밥그릇만 놓으면은 다 먹는 것 같아.
야! 우리 애들 중에서 내가 제일 막 사람들끼리 모이면 내가 제일 막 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케빈님 이렇게 졸고 있고 이러잖아.
살짝 연비 말이 제일 많다. 그 소리입니다, 여러분.
야, 말이 제일 많은 게.
<laughs>
나 말만 하지 않잖아.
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 작은 몸으로 파닥거리면서 말을 계속해요.
아니, 이렇게도 정적으로도 얘기할 수 있는데.
뭐 움직이고 싶지. 막 가만히 얘기하려니까 막상 듣고 나니까 뭔가 신경 쓰여가지고.
아니, 내가 얘기를 하면서 손을 계속 움직이고 있더라고. 그래서, 아니, 정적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 손이 계속 움직이고. 그래?
<laughs> 누나 목이야?
<laughs> 바팅아, 누나 이렇게 물 먹어야 돼. <laughs> 바팅아.
어젯밤에 내 팔 위에 올렸던 거 봤던 것 같은데? 그냥 누나는 그냥 운동 말고 막 룰렛으로 초콜릿바 하나 먹기 이런 거 하면 안 돼?
야, 나, 어? 먹는 것도 잘 못 먹어. 내가 먹방 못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?
응.
10분 안에 끝나.
뭔? <laughs>
바팅아,
어?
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치킨은?
몰라.
구닥다리. 이제 가세요. 운동 다 했으니까. <laughs>
네, 안녕히 계세요.
잠깐만. 미션 왔어. 야, 바팅아 다시 와.
<laughs>
뭐 할까요?
아까 뭐 뱃살 많으시다 했잖아요.
예.
이제 누워가지고 다리를 내렸다가 올리는.
아, 나 그거 뭔지 알아. 이렇게 하는 건데.
어.
바팅아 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어?
어,
딱 3분까지만 운동합시다.
어.
복근 운동했으니까 그대로 혹시 hollow position이라고 아세요?
그 뭐야? 할로윈이야?
저거 아니에요. 저거 아니에요. 저거 아니야. 저거 아니야. 저거 아니야. 그 있잖아요.
어, 어.
고개도 들으셔야 돼요. 40초 안 지났어요. 그리고
거기서 들라고?
예, 팔을 저렇게 일자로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야! 야, 잠깐. 야, 거기 안 되잖아.
고개 들어야 돼, 이거. 그러면은 40초는 심하고 딱 10초만 합시다.
10초만? 방금 한 거 아니야?
<laughs> 거의 다 끝났는데.
아, 저거? 오글거리는 명대사 저거? 흰 천과 바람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시켜줘. 금잔디 명예소방관. <laughs>